어, 빌딩아재님 무슨 책 읽으세요? 부동산 책이에요?
아, 예. 부동산 책은 아니고 어, 자기계발서 그냥 보고 있습니다.
아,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좀 물어봐도 될까요?
네네.
아니, 요즘 건물들이 수십억, 그 수백억까지 한다던데 우리나라에 그런 건물을 살 수 있는 돈 많은 부자들이 많아요?
네, 많아요. 생각보다 정말 많이 있어요.
그러면 통장에 수십억, 수백억이 없으면은 건물을 살 수가 없나요?
근데 꼭 그렇지는 않아요. 수십억, 수백억이 없어도 통장에 어, 일정한 조건만 갖춰지면 건물을 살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어, 그러면 혹시 저 지금 통장에 이천만 원 있는데 저도 건물을 살 수 있을까요?
이천만 원이요?
네, 이천만 원.
물론 가능합니다. 서울의 핵심지나 주요 지역은 못 살 수 있겠지만 서울 수도권 외곽이나 어, 지역을 잘 고르면 이천만 원 주고도 물론 대출을 좀 받아서 건물을 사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서울에 건물을 사려면 통장에 얼마 정도가 있어야 할까요?
보통 서울의 중심지에 건물을 살려면 현금이 한 이십억에서 삼십억 정도
없는데요.
필요합니다.
없는데요.
<laughs> 그래서 보통은 이십억에서 삼십억 정도로 대출을 좀 받아서 한 육십, 칠십억 정도, 그 정도 규모의 건물을 사실 수는 있죠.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꼭 현금이 없어도 건물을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거 잠깐 말씀드리면은 혹시 자가 아파트 가지고 계시나요?
아니, 없는데요.
아, 없으세요?
네.
보통 자가 아파트가 있으면은 대출을 받을 수가 있어요. 지역마다 엘티브이라고 해서 담보 인정 비율이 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비율만큼 대출을 받으실 수가 있고, 예를 들어서 제가 십억짜리 아파트가 있다. 그러면 그 중에서 일부 대출을 받을 수가 있고, 어, 만약에 한 육억 정도, 뭐 육, 칠억 정도 대출을 받았다고 했을 때 그 대출받은 금액과 또 건물을 사게 되면 또 대출이 나옵니다. 합해서 건물을 사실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를 전세로 돌리는 방법도 있어요. 우리나라는 전세제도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전세를 놓게 되면은 전세 자금이 들어와요. 그럼 그 전세 자금과 또 건물을 살려고 할 때 나오는 대출 합해서 건물을 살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빌딩아재님 전세를 그렇게 주면은 저는 어디 가서 살죠?
아, 네. 좋은 질문입니다. 내가 건물을 사게 되면은 임대료가 나오잖아요. 월세가 나오잖아요. 그럼 월세를 받아서 내가 다른 곳에 내가 거주할 집을 월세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음.
예, 그래서 시간이 지났을 때 나는 아파트도 가지고 있고 건물도 가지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부동산 가격이 상승했을 때 두 개의 부동산에 대한 시세 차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방법으로는 상가주택을 매입하는 방법인데요. 은근히 이 상가주택에서 거주하는 거를 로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오 층짜리 상가주택을 매입해서 오 층에서 내가 거주하면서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에서는 월세를 받는 거죠. 이렇게 꼭 내가 당장 이십억, 삼십억 현금이 없어도 내가 자가 아파트가 있다면, 그리고 아파트에 대출이 없다면 대출을 받아서 건물을 매입하는 방법도 있고, 또는 전세로 돌려서 전세자금으로 투자하는 방법이 있고, 아파트를 처분한 이후에 상가주택을 매입해서 내가 실제로 거주도 하면서 월세를 받는 방법, 이렇게 다양한 방법이 있기 때문에 상황이 맞는다면 잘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부동산 시장 상황을 잘 판단하셔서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지역인지 시기적으로도 잘 검토를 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전문가와 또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